예, 예, 거제대 또 점심 먹고 요래 요 공원에 이제 올라가는 길입니다. 공원 이름 아직까지 모르겠으면 올라가 봐야 하겠습니다.
속마음은 안 그랬어.
간다고 올라갑니다.
니 마음 다 안 돼. 동해
공원에 요 계단으로 이렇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따, 얘도 전부 대나무다. 대나무에 잘 심어놨네. 안 벌써 대나무도 크다. 아, 데크길도 이게 전부 높습니다. 아, 대나무 많이 큰 거 심어놨네. 대나무 보이죠? 얼마나 키가 큰지. 아휴.
아니, 그때 우물을 많이 보니까 이래 찍어야 되지.
혼자 내 혼자 뒤에 올라가면서. 아따, 얘 대나무에 비도 안 모양이다. 역시 대나무 크네. 한 벌써 대나무. 오.
뛰갈지 알아봤다. 뭐가 뛰려고 꼴찌야.
아, 아이고, 아이고. 이제 계단 좀 올라가는 것도 숨이 차네.
그래, 못이 안 보이지?
안 보인다.
저 앉아가 있고.
야, 앉아 있으면 되지 뭐.
보이나?
아니, 저 앉아 있는데.
아니, 그 앞에 그 나이 든 사람 그 보통 수가 없네. 그지? 예. 그 혼자 저리 앉아있으면 어떻게 불안하거든.
불안한 게 없다. 뭐 불안해. 아이고, 예. 전망대 올라왔습니다.
동이 못 전화 왔나?
아, 저 전망대 온 게 전부 다 보입니다, 일로. 여기가,
집에 가면은
아, 여기 이제 공원 이름이 나옵니다.
오후에 뭐 전화하는 것도 보통
아까 공원 이름 몰랐는데, 여기 보니까 칠천당 화천궁 전시장이가. 아, 제가 가서 내가 다시 한번 찍어봐야 되겠다.
7천냐.
뭐고, 이름이 뭐고? 이름이 뭐시, 어렵네. 장군도 이렇네, 이게. 장군도 이고 그래. 아, 무슨 해상, 요 장군 봐라, 장군.
되었어도 뭐
이거 올라갔다 가자.
가만있어 봐, 내가 요거 찍고 올게. 요거 보니까, 장군 인형도 만들어놨습니다, 보니까. 아, 조선 수군이네. 아, 이게 치안 국발을 위하여 수상에서 전투를 담당했던 군대네. 조선 수군, 수병, 지휘관, 어병이 있네. 요건 수병이고, 빨간 지휘관이고, 밑에 어병이고 그렇다. 아, 어병이 전부 숫자를 써놨고, 숫자를.
요 보면 요 지휘관이고 옆에 물수자성 저 어병이 그렇습니다. 요 보니까 얘도 잘 꾸며놨네. 보니까 요거 보니까 칠천량 해전공원입니다. 칠천량 해전공원 전시관입니다. 아, 칠천량 해전공원 요래요래 잘 지났습니다. 뭐 만들다 여기다 해놨네. 아, 차도 여기까지 올라옵니다. 보니까 좀 전망대 한번 또 올라가 볼게요. 요 칠천 해전공원인데 여기로 또 이제 출입금지식 해놨네. 길 없다고 요래 해놨습니다. 들어가 봐야지. 야, 얘 정신 바다, 얘 섬이 많아요. 전시 구석구석이 섬이라 좀 섬이 이래 많습니다. 아, 칠천량 해전공원이라고 하는데 얘 무슨 뜻이 있는 기지 잘 모르겠지만 요래도 얘도 얘 그거 없는데 이래 얘 공원을 이래 조성해 놨습니다. 보니까 무슨 큰 의미가 없는 공원이지 싶은데 저 안에 한번 들어가 보면 또 알겠죠. 저 안에 한번 들어가 봐야 되겠다 또. 야, 요 대포도 있으면 대포.
이건 오리지널 알겠나?
올 때 맞겠지?
그죠?
야, 옛날 대포 이렇다 그냥.
그래, 이게 그래.
아, 이게 무슨 힘쓰노?
남자는 무슨 힘을 쓰겠노?
아이고야, 요건 더 적다.
이거 쏘아가 제대로 그 배에 맞는 게 확률이 어떻게 10%도 안 돼.
요거 멀리 날아다 싶다. 없다. 그냥 이입적으로 싸는 기지 없다.
예.
요리 적은데 좀 해나 요걸 무슨 나오고 있는데 이순신 나오고 이랬습니다.
이게 불편한
강의 마냥
아, 통곡이 터져 나옴을 이길 수 없었다.
이래.
추모공원.
조명을 해놨는 기다.
숭고한 정신을 기려 이곳 칠천량의 바다를 바라보며 잠시 고개를 숙이고 감사의 마음을 가져봅니다.
아, 임진왜란. 임진왜란 1952년도 98년도 그 나오는. 야, 이순신 장군도 거기네. 칠천량 해전. 아, 조선 수군을 보다. 수군의 이름 그림자. 이순신 장군 맨 거기다. 그래 해놨는 기다.
그래서
어이?
네?
임진왜란 때라.
뭐야?
좀.
이거는
강제로 막 젊은 사람
요거 요래 끌고 가는 거 한번 봐라.
조선수군
그래.
이게 뭐 조선 사람인데 이게.
그렇게 뭐 그때는 뭐 사람이 없으니까
조선 사람이 여기를 끌고 가는 거야. 나는 왜군들 끌고 가는 게 아닌데. 아, 병력이 부족해갖고 병력 부족했던 수군들은 젊은 남자를 강제로 징집시켰네.
그냥 막 죽는 기라 하면.
아, 안 갈라가는 그 강제 징집시키게 됐습니다. 보니까.
이래 싸우면 이게 상대가 되나?
아,
바람 저거 딱 넘어오는
아, 강제징입시하고 이래 갔네.
맞는 확률이 10으로
아, 칠천해전, 칠천량 해전. 일본의 복구 준비, 일본의 복수를 준비하다. 이건 뭐
영등포
이순신을 견제하고 있던 선조는 이순신을 제거하기 위해 요시라 반관계를 알고서도 속아 죽었다. 에이, 그거 생각이 잘못해갖고 온 나라 백성들이 다 고생을 하고 간신들이 어디 가도 있어요. 요가 이순신이 이 가다 옥살이 안 되구나. 에이, 이 유명한 장군이 옥살이 시키고, 이 옥살이 간신배들이, 에? 저 한 벌써 간신배 저기 간신배가 이순신 나도 간데 이러고요 옥살시킨 거야. 에이고, 요 역사가 다 있네. 새로운 통도사 돼가 오는데. 야, 이게 되고, 얘는 어디고 가노? 패전. 야, 대포가 요래 이래가고 이게 무슨 글 썼겠노, 대포가. 저기하고 물 속에는 하이고 할 저기 쏘가는데 저래가 거기 이기노.
하나 이거 할하고 이거 소총하고 이거.
그러니까 아이고 서프라. 어째 일 머리가 그렇게 나빴지. 옛날 노인들이. 옛날 우리 그 조상들 머리가 좀 좋은 줄 알았더니 그게 아니네. 머리가 나쁘네. 이래 배워서 이래 싸웠는데 이게 싸우는 겁니까? 활로 저리 하고 뭐 해전에 이래 싸웠다는 겁니다. 바다 깊게 해갖고
죽이고 막 그렇게 하고.
배 안 보였어. 아이고, 연놈 배 갖고 뭘 싸움 했겠노. 아이고. 요 영상관 한번 들어가 볼게요.
거제도에서 식수를 공급받지 못한 채 며칠 동안 노를 저으느라 고생한 수군은 겨우 쉼터를 찾았던 것입니다.
영화 상영 올라가네. 아, 영화 상영관인데 이래 싸웠던 그입니다.
그러나 일본 수군은 이러한 조선함대의 이동 상황을 파악한 후 칠일같이 협상을 통해 칠천량으로 접근했습니다.
영화 영상은 안 합니까? 아, 이게 포즈도 이래 해놓고 요 영화관도 이래 해놨네. 아, 영화관에 사람 없으니까 영화 상영 안 합니다.
새벽에 시작된 전투는 오전 8시경 칠천량 남강 근처에서 탈출하려는 조선함대와 이를 막으려는 일본 함대 간의 격전으로 전개되었습니다.
이거 나오네.
조선함대는 진해만과 한산도를 향해 두 갈래로 나아갔습니다.
아, 얘 칠천량이네. 요가 다린데 요새 이제 나가 싸웠던 기능이네.
일본 수군은 이를 추격하였고 근처 해안으로 상륙했던 전선은 일본군에 의해 도멸되었습니다.
아, 왜 칠천량이라 했더니만은 요 섬 이름이 칠천량이네.
수군 통제사 원균.
다음에는 전부 이순신 그 업적을 이렇게 놨습니다. 아이고, 여기 실제 포 같으면 여기 뭐가 되겠습니까? 멀리 몇 메다 날아가겠. 아이고, 모형인지 몰라도 이건 뭐 모형 아니 싶은데.
나중에 좀 확대해가지고 해볼게. 확대해가지고 한번 더 찍어볼게. 아까처럼 한번 서봐봐. 자리 바꿔가고 한번 서봐봐 이제. 확대해갖고 갈게.
예, 예, 칠천량. 나는 무슨 뜻인지 몰랐지만 여기 이름이 칠천량이랍니다. 요 칠천량 해전. 칠천량 해전은 요 앞에 요서 이제 전투를 했던 그걸 해 이제 전시관을 해놨네. 전부 이순신 장군 여기 저 전투했던 그거 역사를 적으로 전시관을 만들어놨는데. 내려오니까 요 계단까지 이런 건 참 잘 해놨어요. 보니까. 여기 공원을 이래 잘 조성해놨네. 잔디로 다 해갖고. 얘는 또, 저 뭐고, 이 햇빛 나면 또 그거 하려고 이게 내려간데 위에까지 딱 덮개까지 딱 해놨네. 여기 보니 날씨 따신 놈이 동백꽃 피습니다. 동백꽃이 딱 피가 있네. 여는 위에 덮개도 이걸 딱 해놨네. 계단 해갖고. 아이고, 나무 요거는 좋다. 나무도 되게 이쁜 요 골라놨네. 아, 그래. 요 내가 얼마 안 된대. 칠천량 해전공원. 얼마 안 된대, 요래. 여기까지 착착 올라왔습니다. 요래 해놨네. 예, 칠천량 해전공원 영상을 마칠게요. 감사합니다.